이제 예전에 보면 우리가 사실은 우리 어머님 시대에 보면은 여성들이 생리를 할 때 보통은 이제 기저귀를 사용을 했었어요. 면으로 된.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빨아서 사용을 해야 되고 또 번거로움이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제 그 기성 생리대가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 생리대들이 또 발전하면서 이제 탐폰이라는 게 또 나왔고요. 또 최근에는 이제 생리컵을 많이 또 쓰시는 여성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면생리대를 사용하는 것이 여성 건강에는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얼마 전에 생리대 파동도 있었듯이 이 생리대에 어떤 함유되어 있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들이 여성 건강에 영향을 좀 많이 미칠 수가 있고, 생리대의 경우는 이제 정상적인 자궁 내막 탈락 물질들, 찌꺼기들이 질을 통해서 완전히 바깥으로 배출이 돼서 이제 흡수가 되는 상태인데, 탐폰이라든지 생리컵 같은 경우에는 생혈의 원활한 배출에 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빠져야 될 덩어리라든지 노폐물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되지 않으면 그런 상황들이 이제 자궁 안에 어떤 혈류순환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또 어떤 자궁 질환이나 생리 질환의 원인이 되거나 기존의 자궁 질환을 갖고 있었던 여성분들은 그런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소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무조건 나쁘다는 개념보다는 또 자궁이 좀 평상시 약하거나 생리 쪽에 문제가 있었던 여성분들은 가급적이면 생리대를 사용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어떤 템포라든지 생리컵을 사용을 했을 때 우리 여성들이 좀 주의를 해야 될 건강의 문제는 사실은 제일 흔하게 올 수 있는 부분들은 생리 때 배출돼야 될 노폐물이나 어혈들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냉대하를 유발을 하고 어떤 각종 염증, 질염이라든지 방광염이라든지 자궁염증이라든지 이런 염증들이 사실은 진행이 되고 치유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다양한 자궁과 난소질환의 원인도 될 수 있고요. 또 임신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여성들이 매번 생리를 하는 어떤 이 생리라는 거는 여성 건강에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생리대 사용과 또 그런 부분들을 건강하게 사용하는 것도 사실은 신중하게 고려하고 또 선택을 해서 활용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맞아요. 저희 예전에 저희 환자분들 실제 이제 케이스를 보면 자궁 내막증 때문에 생리통을 심하게 겪었던 분들, 저희는 사실 자궁 선근증이나 내막증이나 이 자궁 질환들을 많이 가지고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된 증상이 대부분 생리통이세요. 그러니까 생리통을 개선하기 위해서 일상생활에서 나름 노력을 하시고 또 여러 방법을 찾아서 또 이제 생활 속에서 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사실 치료 외적인 부분에 있어서 치료 외에도 그런 일상생활의 노력들이 사실 참 중요하세요. 근데 이제 실제 상담을 하고 치료 중에 이제 내원해서 경과를 체크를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생리대를 바꾸고 나서 또 면생리대를 사용하고 나서 생리통이 많이 좋아졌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생리대 외에도 사실은 우리 일상에서 매일 사용하게 되는 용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워낙 일회 용기도 많고 또 플라스틱, 또 이제 그 안 좋은 제품들, 사실 일회성으로 단기간에 쓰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런 용기들을 치우고 그 유리라든지 사기 그릇으로 이제 바꾸고 일상생활에서 그런 용기들 사용을 한 이후에 생리통이 좋아졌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환자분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모든 병들이 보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모르게 하루하루 어떤 쌓여가는 잘못된 패턴이나 생활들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을 좀 돌아봐서 어떤 병이 걸렸을 경우에는 그거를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 외에도 생활 속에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들도 좀 노력을 개선해야 될 것들은 이제 개선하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또 미리 질환이 걸리지 않은 경우에도 우리 여성들이 이제 평소에 자기 건강을 좀 돌아봐서 최대한은 건강하고 자연에 좀 가까운 생활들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여성 건강에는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부득이하게 생리컵을 어떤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생리컵을 사용을 해야 되거나 사용을 이제 하고 계신 경우에는 사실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가급적이면 우리 여성들이 생리컵이 이제 질 안으로 들어가는 어떤 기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청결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청결 부분에 제일 또 중요하게 생각을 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생리컵 자체를 이제 어쨌든 사용을 한 이후에는 또 어떤 세정, 질 세정에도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체적인 어떤 면역성을 자꾸 약화시킬 수 있는 화학세정수나 비누를 계속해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자연세정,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미지근한 물에다가 식초를 한두 방울 정도만 이렇게 희석을 하시면요, 질 내부가 약산성이에요. 그래서 그 약산성 산도를 맞춰주게 되면은 세균 감염도 좀 막아주고 자정 능력도 좀 향상을 시켜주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생리컵의 소독이라든지 또 생리컵을 제거하고 난 이후에 질 세정과 평상시에 외음부를 잘 세척해주는 그런 노력들도 꾸준히 잘 실천해 가시면은 건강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